네, 오늘의 채소 파프리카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 조영철 전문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 조영철 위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올해 겨울이 조금 유난히 따뜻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좀 올해 따뜻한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시설 작물인 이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 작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좀 이맘때 조심해야 할 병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다행스럽게 파프리카는 겨울 동안에는 그렇게 많은 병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음,
동절기에 시설 재배할 때는 오히려 양분 부족에 의한 배꼽 썩은 과가 나오거나 햇볕을 직접 쬐서 발생하는 일소과 또는 수분을 과다해서 열과가 발생을 많을 수 있고요. 온도 조절을 잘못하면 여러 가지 기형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파프리카는 겨울 동안에 이제 가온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병해충의 발생이 그렇게 많지 않거나 아니면 적은데요. 오히려 동계 기간 중에는 간이로 이렇게 자주 살펴보셔서요. 초봄에 대량으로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파프리카는 사실 뭐 색으로 먼저 먹는 그런 채소잖아요.
음, 그쵸, 네.
그만큼 좀 색택이 좀 중요한데 각 색깔별로 재배 현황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사실 우리나라의 파프리카는 대부분 일본으로 수출하기 때문에요. 어, 일본의 선호도를 보면 우리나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일본에는 적색이 한 육십 퍼센트, 그리고 황색이, 오렌지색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어, 황색이 이십 퍼센트, 오렌지색이 십 퍼센트, 그리고 기타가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음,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색, 황색, 오렌지색 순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일반적인 가격은 오렌지색이 가장 좋고 적색, 황색 순으로 좋은 경향을 나타내는데요. 국내 재배 지역으로 본다면 이천십일 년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만은 강원도와 경남이 각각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전북과 전남이 각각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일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일본 말고도 좀 수출되는 나라는 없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민감합니다.
네.
어, 착색 당고추라고도 하죠. 우리 파프리카는 이천십팔 년에 보면 우리가 삼만 이천 톤 정도를 수출했는데요. 대부분 일본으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수출을 했기 때문에 사실 한 곳으로 집중되는 것은 우려가 됩니다.
음.
어,
예.
하지만 다행스럽게 작년 십이월이죠. 어, 한국과 중국의 차관급 인사들이 한국 파프리카를 중국으로 수출할 수 있도록, 어, 양해각서에 서명했기 때문에 이제 중국 수출의 문이 열렸고요. 또 실제로는 국내 열아홉 개 수출단지에서, 어, 중국으로 수출하기 위한 파프리카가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음,
중국은 워낙에 또 큰 시장이다 보니까 우리 농가에 정말 큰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이럴 때일수록 품질 관리에 더욱더 좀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파프리카 품질 평가 우선 순위를 좀 짚어주시죠.
네, 품질을 선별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온도 조건이 중요한데요. 십 도에서 위아래로 이 도 정도 이런 조건에서 선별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 육안으로 먼저 상처과나 기형과 그리고 부패과 등 결절과실들을 이런 것을 골라내기 때문에 사실 숙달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균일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객관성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또 선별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장갑을 껴줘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맨손으로 선별을 할 경우에는 우리 체온 때문에 파프리카 온도가 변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물리적으로 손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또 끝으로는 수출용으로 할 때는 수출하는 나라의 그런 기호에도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네.
네.
자, 이제 저희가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이 파프리카 저장과 또 출하를 할 때 주의점이 있다면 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음.
맞습니다. 파프리카는 이제 육질이 연하기 때문에요.
네.
네.
어, 수확 후 저장 중에는 반드시 온도와 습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고요.
음.
그래야지 이제 품질도 유지될 뿐만 아니라 병 발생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피이 필름을 이용해서 포장을 해서 저장과 유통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또 겨울철에 이런, 이런 파프리카를 유통하고 출하 관리를 할 때는요. 기계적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해 주어야 하고요. 또 추운 밤 이런 날씨를 조심해서 저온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또 유통 중에는요, 온도와 습도 유지를 잘 해야만이 건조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곰팡이병의 발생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포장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음. 네. 네, 뭐 아무래도 판매량이 늘어나는 시기인 만큼 좀 제값을 받기 위해선 더 꼼꼼하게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채소 파프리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과일 과채 시황 이어집니다.